시작하기 전에 잠깐만요. 지금 구독자 10,000명이 되면 레오파드 눈눈 이런 열매들을 뿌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Later.
반갑습니다. 콩키입니다. 일단은 또 블록스피스가 업데이트가 되고 종족 4차 각성이 나왔는데요. 그래서 뭐 영상 찍을 것도 없고 뭐 해가지고 그냥 tier list나 만들라 합니다. 그럼 시작하기 전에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Later.
5위는 스카이피안입니다. 일단 스카이피안은 나는 것과 활공이 있긴 하지만 이게 솔직히 PVP에 그닥 도움이 되진 않습니다. 왜냐면 이게 날면서 티플을 하지 않는 이상 상대방이 월보랑 소로 같은 거 쓰면서 그냥 조사버리기 때문에 좀 안 좋습니다. 그리고 또 스카이피안의 능력이 상대방이 가까이 오면은 딜이 들어오고 느려지는 효과가 있는데, 근데 이게 범위도 작고 딜도 약하기 때문에 그닥 좋진 않습니다. 근데 날 수 있다는 게 조금 좋기 때문에 5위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Later.
4위는 사이보그입니다. 일단 사이보그는 스킬이나 평타로 때리면 엄청나게 작은 도트딜 같은 데미지가 들어오는데, 이게 사이보그 데미지 크고 약하니까 존나 쓰레기 아님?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게 말했다시피 스킬이나 평타로 때리면 엄청나게 작은 도트들이 계속 들어오기 때문에 견문 깨기에는 겁나 좋습니다. 그리고 또 사이보그 스킬 중에 사람을 여러 번 때리면 드론 같은 게 생겨가지고 공격을 하는데요. 이것도 데미지는 약하지만 견문 깨기에는 겁나 좋습니다. 근데 이거 둘 다 데미지는 약하지만 견문 깨기에는 좋은 단점이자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또 사이보그의 패시브가 슈퍼점프가 있는데, 이 슈퍼점프가 존나 멀리 가고 존나 높게 점프되긴 하지만 공중에서 슈퍼점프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사이보그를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어느 정도 PVP에 준수한 4위 정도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Later.
3위는 어인입니다. 일단 어인은 상대방을 때리면 상대가 느려지는 효과가 있는데요. 이것 때문에 콤보 연계가 좋긴 좋지만 그렇게 엄청나게 느려지는 느낌은 아니라서 이게 그닥 엄청나게 좋진 않지만 가장 중요한 게 피해량이 0이 되는 겁니다. 근데 이게 지속적으로 피해량이 0이 되는 게 아니라 어떤 게이지가 찼을 때만 피해량이 0이 되긴 하지만 솔직히 피해량 0이 되는 게 너무 개사기이기 때문에 3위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Later.
2위는 구울입니다. 일단 구울이 진짜 개사기인 게 구울의 패시브가 밑에 검은 장판이 깔리면서 가까이 가면 시야를 조금 가리고 속도가 엄청나게 느려지는데, 근데 이게 범위가 작으면 모르겠는데 범위가 존나 커가지고 진짜 개사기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상대방이 나한테 콤보를 쓰려고 해도 가까이 다가가기만 해도 속도가 늘어지고 시야가 가려지기 때문에 진짜 개사기라 보면 됩니다. 쉽게 설명하면 사이보그 3차 각성 스킬이 옆에 계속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 말고도 모든 공격이 흡혈이 되기 때문에 반격이 가능하고, 대쉬라 하면 박쥐가 생기기 때문에 도망을 가도 데미지가 들어오는 씹새끼입니다 아주. 그런데 왜 1위가 아니라 2위냐면 나도 모르겠어요. 1위는 휴먼인데 솔직히 저는 1위를 구울이라 생각하고 있는데 귀찮아서 여기서 깨볼게요. 콩방.